황영웅 빠진 불타는 트롯맨 갈라쇼가 사 퍼센트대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날개 없는 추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십팔일 방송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갈라쇼 스페셜은 일 부 사 점 칠 퍼센트, 이 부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불타는 트롯맨 종영 직후 방송됐던 불타는 시상식이 팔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한 데 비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반토막난 시청률 모양새가 불타는 트롯맨이 아니라 마치 불 꺼진 트롯맨으로 작정한 듯 보입니다. 본방송이라 해놓고 재방을 하는 제작진도 무성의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재방이라 기다렸는데 신선감도 떨어지니 김을 빼는 기분도 듭니다. 또한 특정 가수 위주로 나오다 보니 다른 트롯맨들과 차별되는 방송 분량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률 반토막에 대해 시청자들은 축구 중계 때문이죠. 불타는 트롯맨 세븐 최고예요. 이미 불 꺼졌네요. 수현민수가 트롯맨이지. 가곡의 밤 하려고요. 재방이라서 식상하고 일부 가수 위주로 나와서 재미없음. 원픽이 사라졌는데 볼 수 없죠. 스타성이 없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관심도 없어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황영웅 없는 불타는 트롯맨은 불 꺼져가는 시청률에 날개 없는 추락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과연 다음 주 불타는 장미단에서는 다시 불을 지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